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 오십사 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아멘. 자, 삼십이 절 한번 봉독하셔요.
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웠더라.
아멘. 구레네 사람 시몬이란 사람이, 아멘, 자의적인 십자가가 아니지만은 참 복된 길이요.
아멘.
여러분들 구레네 사람 시몬과 같이 우리는 끝까지 주님과 같이 동행합시다.
아멘.
아멘. 이것을 그냥 구경으로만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걸어간 발자취가 그게 누구 길이요? 그게 내 길이요. 아멘. 예수님이 길이 아니야. 이게 내 길이란 말이다. 아멘. 내가 걸어야 할 길을 예수께서 대신 지시니까 우리도 같이 걸어야 되겠죠. 우리는 구경뿐이 아니요. 같이 그분과 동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것이 영생의 길이고 하나의 뜻이고 축복받는 길이고, 아멘. 우리가 해야 할 길이라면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십자가 못 박혔다는 게 그냥 구경만 하지 말고 내가 따라가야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지. 이 고통을 받아봐야, 이 채찍을 맞아봐야, 이 욕설을 먹어봐야, 따귀를 맞아봐야, 침뱉음을 당해봐야 다시는 이것 때문에, 죄 때문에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십자가 지고 고통받으셨다는 걸 생각하고 다시는 죄를 범치 않겠죠. 아멘. 문제는 이것을 내가 실제로 지고 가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절이요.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아멘. 그 다음에 그 다음에요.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아니하시더라.
쓸개탄 포도주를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쓸개탄 포도주, 그것이 곧 죽음의 길입니다. 아멘. 그냥 포도주가 상한 포도주만 적은 것이 아니라 거기다 쓸개 탔단 말이다. 얼마나 그 역겹겠어요. 아멘. 여러분들 쓸개탄 포도주를 마셔봤습니까? 아멘. 나는 못 마셨지만 예수께서 마셨어. 왜? 그 맛보고 다시는 그 길 가지 않게 하려고 바로 죄의 길 때문에, 죄 때문에 이런 쓸개탄 포도주를 맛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십자가 못 박히시고 쓸개탄 포도주를 마셨죠? 고통받으셨죠? 아멘.
그 다음에 삼십사 절이요. 아니 삼십오 절이요.
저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아멘. 여러분들 끝났죠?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받고 못 받고 못 받고 옷을 실죠. 제비 뽑았다고 그랬죠? 아멘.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구경만 하지 말고 이 길을 걸어봐야 다시는 우리가 죄를 범치 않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동참하는 사람들이 되겠죠? 아멘. 은혜를 잊지 말고 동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왕이란 바로 이 길입니다. 이스라엘 왕이라니까 그냥 면류관 쓰고 정말로 정말 영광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이게 왕의 길이라 그 말이요. 아멘. 그 다음에요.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멘. 쭉 여기서 나오는 걸 보면은 예수님께서 골고다 산상에 가서 정말 십자가 못 박히고 고통받으시고 피와 눈물을 피와 물을 한 점 없이 다 흘리셨죠? 아멘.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유대의 왕이라는 그 이름을 이루기 위해서 한 것이란 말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죠?
아멘.
자녀라면 이 고통을 받아봐야 되겠죠? 왜 받아야 될까요? 왜 받아야 될까요?
그 길을 가요.
그 길을 감으로써 다시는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정말로 죄를 범하지 않는 길을 갈 수 있는 길이란 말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아멘. 여러분들 지금 예수님께서 목욕받을, 모욕받을 일이 아니죠? 하나의 큰 이 천국 길을 지금 여시는 그 과정이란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보기엔 이방인들이 보기에 마귀가 보기에는 정말 무슨 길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들로 보기에는 정말 영생의 길이란 말입니다. 아멘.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요. 여러분들 우리가 천국 간다는 게 그냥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누구든지 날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고 그랬죠?
아멘.
자기 십자가 지고 날 쫓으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걸어간 발자취를 우리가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 세상을 밝히 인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가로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성전을 아멘 사흘에 짓는 지금 역할을 하고 있죠 지금?
아멘.
그 일을 하고 계시죠?
아멘.
사흘 만에 다시 성전을 짓는 일을 하고 계시죠?
아멘.
못 박히지 않으면 그것을 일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박히야만이 하기 때문에 못 박히는 것이란 말이다. 십자가 지고 가는 것이란 말이다. 아멘. 우리가 승리한다는 게 그냥 이 세상에서 아니라고만 믿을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그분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그분을 길을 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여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천국 길을 좀 여시느라고 고통받으신 거란 말이다. 아멘. 우리는 그냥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 걸어간 발자취를 다시 상고하면서 깊이 생각하고 죄에 빠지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첫째로 해서 예수님께서 길을 여주셨죠. 둘째로 아멘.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가로되
거기 그, 그 다음에요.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자, 여기서 저 사람들은 눈이 있어요, 없어요? 저 사람들은 눈이 있어요, 없어요? 눈이 없죠? 아멘. 눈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영적으로 이루는 것을 못 본다 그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눈이 있어요, 없어요? 있으면 우리는 그 길을 가려야 되겠죠?
아멘.
이 사람들은 눈이 없기 때문에 그 길이 허망해 보이고 이상해 보이고 약하게 보이지만은 우리는 그 길이 영, 영광의 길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을 위해서 헌신봉사하다 보면 고통이 있습니다. 연단이 있습니다. 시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광의 길이라는 것을 안다고 우리는 자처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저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면 이제 구원하실지라.
아멘.
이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게 이 세상을 그냥 그냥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생활을 하느라고 지금 고통받고 계시다 그 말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고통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죠? 그럼 우리도 같이 십자가 지고 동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이것을 걸어가야 된단 말이다. 아멘. 우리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함을 씻어주셨죠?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통받으시고 우리 십자가에서 깨끗하게 씻어주셨지 보혈로?
아멘.
그 은혜를 잊어야 돼요, 안 잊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져봐야만이 아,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고통 받으시면서 날 살려주셨구나. 그 은혜를 잊지 말고 정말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세상은 우리를 욕하고 미련하다고 어리석다고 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은 이와 같이 위대한 일을 이루려고 하셨기 때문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히셨죠?
아멘.
못 박히셨죠? 못 박히심으로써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서 거룩하게 만들어 주셨죠? 그렇다고 우리를 천국에다 갖다 집어넣은 건 아니요. 그렇게 천국 갈 수 있는 우리에게 자격을 주셨다 그 말이요.
아멘.
네가 말씀대로 진리대로 바로 살아나가면 천국 갈 것이고, 아멘. 그것을 순종치 않으면 순종치 않으면 죽을 것이다 말씀하신 것 같이. 아멘. 그 다음에요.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무릎 꿇고 여섯 시간을 무릎 꿇고 한번 있어봐요. 무릎 꿇고 여섯 시간을 있어봐요. 그러면 사람들이 지나서 죽는다고 소리 지르겠지? 아멘. 예수님께서는 여섯 시간 동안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달려 계시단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나도 십자가 지어봐야 이 고통을 알고 그 다시는 내 죄 때문에 제 십자가 못 박힌 고통을 받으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된다 그 말이요. 아멘. 죄를 범하지 말아야 되겠죠? 죄를 범하지 말아야 되겠죠? 죄를 범, 범치 않기 위해서 정말로 십자가 고통을 받아봐야 된다 그 말이요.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제삼 시에 어둠이 임했죠? 제삼 시에 어둠이 임했죠? 아멘. 햇빛이 필요 없단 말입니다. 햇빛이 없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왜 어둠이 왔을까요? 왜 어둠이 왔을까요? 그것은 이 세상은 죄, 죄 막 이렇게 어둠이 캄캄한 세상이 되어버렸단 말이다. 아멘. 하나님과 막힌 세상이 되어버렸다 그 말이요. 천국 갈 수 있는 길도 막힌 길, 이 세상이 되어버렸다 그 말입니다. 아멘. 그것을 예수님께서 열어주시려고 지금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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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육십오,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캄캄했다 그 말이요. 아멘. 그런데 자, 사십칠 절 한번 읽어요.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가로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아멘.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날 버리셨나이까 엘리야를 사막당해 하셨죠? 아멘. 그러나 그것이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큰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의 뜻대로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었다고 말입니다. 아멘. 자, 십자가 못 박히시고 부활시킨 것은 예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뜻이죠? 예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셨단 말입니다. 아멘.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은 우리 뜻을 이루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신 거란 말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용을 가지고 신 포도주를 머금게 하여 갈대에 꿰어 마시우거늘.
아멘. 갈대에 꿰어 마시우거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 남은 사람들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저를 구원하시나 보자 하더라.
아멘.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피 흘리셨죠? 피 흘리셨죠? 세 시간 동안에 여섯, 여섯 시간 동안에 이렇게 피를 흘리고 깨, 깨달려 십자가 못 박히고 계시니, 아멘. 얼마나 목말리겠어요? 목이 타갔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 것은 피가 없는 사람에게 물을 마시게 되면 죽습니다. 그 자리에서 죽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도 피를 흘리시고 있는데 그 포도주를 갖다 먹은 것은 죽으라는 것입니다. 그 사야죠. 아멘. 그런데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다.
아멘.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 지르고 영원히 떠나시다. 자, 여러분들 예수님 영원히 떠났죠? 이것을 깊이 한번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십자가 못 박고 고통받으시고 영원히 떠났죠? 우리에게 그날이 와요, 안 와요?
와요.
우리가 그날 와죠? 안 오죠? 그러면 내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아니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것을 이루시는 내일이 없어요. 끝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십자가 못 박힌 것 같이 죽을 그날이 오면은 끝났는데 그것을 연장시켜 주시려고 천국문을 열어주신 거란 말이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예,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아멘. 자, 지금 말씀하신 우리는 이 세상 끝나면 끝나는 거야, 아니요?
끝나요.
끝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걸 끝나는 우리 인생을 다시 연장시켜 주시려고 천국문을 열어놓으신 거란 말입니다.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신 거란 말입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 목적이 돼야 되고 예수님 목적이 되고 하나님의 목적이 돼야 된다고 말입니다. 아멘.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질러서 영원히 떠나시다. 아멘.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바로 그 순간에 나도 이 세상 끝나는 순간에 다시 나에게 생명을 주신다고만 예수님께서. 아멘. 그 다음에 자, 그, 그, 지납시다. 그 다음에 이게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다른 성도들이 많이 일어나되, 여기 말씀 보시면 여기 보면은 이해가 안 가는 것이 조금 있죠. 여기 한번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들어봐요. 바위가 터지고 있죠? 무덤들이 열리며 했죠. 여기 어떤 무덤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믿는 성도들.
이것이 영적으로 보면 무덤이 열린 거랑 똑같단 말이야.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실에 무덤이 딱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아멘. 이제는 성도들, 믿는 성도들은 무덤이 그 순간에 열리는 것이란 말이야. 막혀있는 무덤이 열리는 것이야. 천국문이 열림으로써 그들 무덤도 열게 된다는 말이다. 우리가 길을 열려준 거야. 자, 봐요. 여기 쳐다보세요. 바로 믿고 사는 사람들은 아멘. 예수님 오심으로써 다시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바로 천국문이 열렸으니까 그들도 역시 무덤이 열린 것과 똑같단 말입니다. 그들이 일어나서 당, 당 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도 아름다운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열리게 돼 있다고 말입니다. 아멘. 성소휘장이 또 아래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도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이 많이 일어나죠. 다 성도들이 많이 일어나되, 그렇죠? 자, 영적으로 다시 세상이 되었어요, 안 됐죠? 영의 세상이 됐어요, 안 됐죠?
됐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히시고 육의 세상 끝나고 이제 영의 세상이 다시 시작됐단 말입니다. 그럼 영적으로 사람들이 바로 믿고 산 사람들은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일어났죠. 바로 그 순간에 이 세상이 바꿔진다 역사를 말이에요. 보다 뭐라 했습니까?
예수의 부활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후에
아멘. 그죠? 예수께서 부활 후에 그랬죠? 부활 후에? 여기는 그 전에는 부활 전이 아니요. 부활 전이죠. 부활 전에 이미 그들이 예비되어 있고 이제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죠? 근데 예수께서 이제 부활하고 이렇게 그렇죠? 예수께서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그렇죠? 아까 무덤 열렸어 안 열렸어?
열렸어요.
열렸죠? 그 부활 후에 다시 이제 예수님께 부활 후에 나와서 저와 한 저희 거룩한 성에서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니라 말씀하신 것 같이 영적인 것으로 다시 우리의 구원을 얘기하시는 거란 말이죠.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되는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 가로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은 딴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같이 오늘 말씀하신 것은 딴 게 아니요, 너희들도 장본인이니까 아멘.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니까 너희들도 따라 순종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세상에 죄를 범치 말아야 되겠죠. 우리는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그게 첫째로 예수님께서 천국문을 열어주셨죠.
아멘.
오늘 쭉 말씀하신 것이 천국문을 여는 과정이요. 그런데 마귀들은 그걸 천국문을 바라봐요, 안 바라봐요?
안 봐.
그런데 비판하겠죠. 그러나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그 길이 천국 길이라면 길을 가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아멘. 그 다음에 둘째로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함을 씻음을 받았죠. 그냥 깨끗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을 받았다고 말입니다. 예수님 피를 흘려서 우리 깨끗게 씻으셨다고 말이죠.
주여.
피를 범하지 말아야 되겠죠.
죄를.
피를 범하지 말아야 되겠죠. 아멘. 깨끗함을 유지해내야 되겠죠.
아멘.
깨끗하게 하시려고 예수님 십자가 피를 흘려서 날 깨끗게 씻어주셨다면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죠.
아멘.
안 지어야 되겠죠.
아멘.
그게 예수님 사랑하는 거죠. 예수님 의지하는 거죠. 예수님을 공경하는 거죠.
아멘.
아멘. 셋째로 아멘. 시장을 열어놓으시고 영생의 길을 열어주셨단 말이야. 그러면 어떠한 있어도 우리는 영생의 길을 찾아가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히고 고통받으시고 시장을 열어놓았다. 우리가 천국 가는 것이 아니요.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여 진리대로 살아나가면 구원받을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못할 것이다. 그 말입니다. 아멘. 넷째로, 넷째로 아멘. 하나님이 자녀답게 이제 자녀가 됐죠?
아멘.
자녀가 됐죠? 그럼 자녀답게 살아야 되겠죠?
아멘.
이게 문제란 말이다. 자녀답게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말씀같이 정말로 사는 것이. 자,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죠? 예수님께서 율법에는 원수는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갚으라 했다는 것을 들었으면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랬죠?
아멘.
아멘. 널 핍박하는 자로서 기도하고 저주하는 자로서 정말로 저 그 용서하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보면 안타까운 것이 바로 그겁니다.
주여.
듣기는 듣는데 알기는 아는데 실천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 말이요. 아멘. 그 다음에 시장을 열어놓으시고 아멘. 참빛을, 참빛으로 우리에게 비춰주셨죠. 자,
아멘.
천국에는 태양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지금 시장이 열렸죠? 천국 예수님께 십자가 못 박힌 천국 시장이 열렸죠?
아멘.
아멘. 영적으로 이게 광명이 세계에 왔다, 빛으로 왔단 말입니다. 우리는 빛이 세계에 살고 있다고 말이요. 아멘. 우리는 빛이 자녀답게 살아야 되겠죠. 아멘.
백부장이 자, 자, 사십, 오십사 절이요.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되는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자, 여기 쳐다보세요. 살아있을 적에 기적이 나타나는 사람도 있어도 죽은 다음 기적이 나타나는 사람도 처음이죠. 아멘. 죽은 다음에 기적이 나타났다는 말입니다.
아멘.
살아서 나사로야 걸어나오라 하는 것은 있을 수 있었지만 죽은 사람이 역사가 나타나는 건 처음 봤다 그 말이에요. 죽은 다음 어떻게 역사할 수 있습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죽으면 끝나. 그래 안 그래요? 죽으면 끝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심으로써 역사가 나타났다고 말입니다. 그게 다른 거예요.
아멘.
아멘. 죽음으로써 다시 부활이 있고, 죽음으로써 영생이 있고, 죽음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죽음으로써 이 세상에 광명이 왔다 그 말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들은 우리와 같이 예수님 본을 받고 정말로 사랑하는 성도들은 여러분들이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영광을 나타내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돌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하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말씀하죠. 아멘. 여기 한번 문의합시다. 휘장이 열리니까 광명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바로 캄캄하게 여섯, 세, 여섯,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캄캄했다고 말입니다.
여섯 시간.
근데 휘장이 열리게 환하게 태양의 빛이 임했다고 말이죠. 참 빛이 임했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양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밝혀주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밝은 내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광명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아멘 천국문을 이루시느라고 지금 고통받으셨죠? 열어놓으셨죠?
아멘.
그것이 십자가 길이 아니라 십자가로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광명의 길을 여시고 천국문을 열어주시고 아멘. 그 다음에 우리의 십자가 보혈로서 우리를 깨끗게 하셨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깨끗함을 받았죠?
아멘.
그것을 자신이 유지해 나가야 되겠죠. 이제는 말씀대로 살아서 유지해 나가야 되겠죠?
아멘.
아멘. 휘장을 여시고 영생을 주셨어요. 영생을 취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영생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 정말 저 사람이 정말 영생을 바라보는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그렇게 생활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다. 아멘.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겠죠.
자녀답게, 자녀답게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죠? 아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죠. 그러면서 시장으로 참빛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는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겠죠?
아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으니까 빛의 자녀답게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그리고 십자가에 아멘 은혜로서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되겠죠. 이제 문제는 그거란 말이야. 죄를 다시 짓는 것은 십자가 은혜를 잊지, 잊고 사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때 잊지 말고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